지금 아직 음, 다섯 시 반 안 됐어. 벌써 나왔어. 지금 버스 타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지금 부산이요. 우리 지금 뭐지?
우리 지금 어디로 가?
돼지, 돼지국밥 먹으러 가요.
어, 어디?
돼지국밥.
거기는 어디예요?
거, 거기는 해운대.
어디냐고? 어.
거기는 준현, 준현 오빠? 민혁 오빠 자주 가던 집이에요. 나도, 나도 이번에 가면 여섯 번째 가는 거예요. <laughs> 여섯 번째. 나 부산 올 때마다 항상 거기, 거기, 거기로 가요. 언니랑 같이.
我没去过。
好啊。六个月。
那好吧，那他要等到，起码要等到明年四四月吗？
没关系，还是可以录一下。哇，讨厌！여기 바람 너무 세.
那边有一间。
경기도.
어, 거기도.
어디요? 아, 해운대 오랜만이야. 옛날에 한 번 왔었어. 이렇게 가자.
또 오라고.
要不然我觉得现在应该可能也是大排长龙。他面给那么小，我的那家给面不是给这样。好可惜哦，没有吃到我要。
뭐?
안녕하세요. 해운대 도착했습니다. <laughs> 끝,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우리 어디에 있어요?
해운대.
해운대. <laughs> 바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바람이 또 엄청 세서 와, <laughs> 날씨가 날씨 진짜 장난 아니에요.
<laughs> 어? Happy New 응. <laughs> Happy New Happy New 응.
뭐야, 뭐라는 거야? Happy New Year.
Happy New 응.
응 아니야, 흥이야, 흥.
응, 응. Happy New Year 응. Happy New Year 응. 하나, 둘, 셋. 이천이십이 년 Happy New Year.
흥.
다시 잠깐.
호흡이 없어.
하나, 둘, 셋.
이천이십이 년 Happy New Year.
어.
Happy New Year.
흥.
띄어쓰기 흥.
오케이. 하나, 둘, 셋. 이천이십이 년 New Year.
Happy 흥.
여기 거울 엄청 많아요. 짱짱. 따라오세요. <laughs> 이런 것도 있어.
짜잔. 너무 예쁘다. <laughs> 여기도 있지롱. 거울맞이 인정. <laughs> 음.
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밤이에요.
<laughs> 우리 지금 치킨 받으러 가고 있어. 언니가 배달비 아끼려고?
어.
그래서
배달비 아끼려고 해서
그 아, 아까 들어왔을 때 주문을 하고 지금 다시 받으러 가요.
어차피 가까우니까.
근데 추워. <laughs> 너무 추워. 부산 왜 이렇게 추워? <laughs> 서울보다 추워. 진짜.
아마 바람이 세서 그럴까?
<laughs> 아휴.
온도가 그렇게 춥지 않은데?
나 추워. <laughs> 너 패딩이잖아.
하겠습니다. 치킨 주문했는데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고양이. 냐옹냐옹. 냐옹냐옹. 아, 바이바이. 你会怕人不打扰你。
받았습니다.
받았어요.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추워.
칠, 사, 삼, 이, 일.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화야 왜 안 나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남자 수상자는요, 두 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정용화.
네. 축하드립니다. 김민재 씨, 정용화 씨.
영화야.
정용화 씨는 대박 부동산에서 능청스러운 테마 사기꾼부터 영매까지 새로운 연기로 인생 캐릭터를 얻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와, 어떡해. 보고 싶어.
네, 안녕하세요. 정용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제가 이천이십이 년 첫 상을 받게 돼서 굉장히 <laughs> 영광이고요. 제목 따라간다고 대박 부동산 때문에 이렇게 또 좋은 상을 받게 돼서 정말
새해 진짜 새해 첫, 첫 상을 받게 돼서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아, 내가 아까 소감 얘기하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아, 이거 언제쯤 안 떨릴까? 아무튼 그래서 제대로 말을 못해서 팬분들을 얘기를 <laughs> 제일 중요한 얘기를 못해가지고 아, 여러분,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멋진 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전역하고 첫 상인데 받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때문이에요. 사랑해요.